오늘 매출은 삼십이만 육천 원. 자요?
카카오티, 카카오티, 카카오티,
리스트, 리스트죠? 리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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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스트입니다.
카카오티.
아홉 시 이십 분에 누적 매출 십팔만 원. 이게 평일날 제가 하고 싶었던 퍼포먼스인데 아홉 시 무렵에 한 이십만 원 가까이 올라오는 거. 아, 술 냄새. 환기. 제가 요즘에 술을 거의 안 먹으니까 이제 알겠어요. 알코올이 얼마나 좋지 않다라는 거. 우리 이택교 분들도 너무 잘했어요. 보시면은 우리 강종계 사장님 여덟 시간 이십육만 원 인증하셨고, 이분은 사 점 오 시간에 이십만 원. 이은총 사장님 같은 경우는 열두 시 출근해서 자정 되기 전에 마무리했는데 삼십만 원으로 마감하셨고요. 여러분, 저는 이제 카메라 세팅을 마쳤습니다. 전체적인 구도를 마무리해주고 일을 시작을 합니다. 이렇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이영민의 개인택시입니다. 오늘은 일요일이에요. 제가 오늘 마음먹고 풀타임 근무를 하러 나왔습니다. 짧게 짧게 하는 영상을 올려드리고, 그리고 야간 위주로 좀 집중되다 보니까 제발 풀타임 하는 영상 좀 올려주세요 라는 요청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일요일 근무 좀 나와봤습니다. 일요일은 아무래도 좀 떨어진 수락률을 올릴 수 있는 아주 좋은 날이 돼요. 일요일날 웬만하면은 들어오는 거 다 받고 눈앞에 길손님 있으면 태우고 이런 식으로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비가맹들은 수락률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시간대와 요일이 있는데 일요일이 딱 그날입니다. 게다가 오늘 인천공항이나 이런 콜들도 좀 있을 거라고 기대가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오늘 근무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시죠. 자, 그러면 시작! Let's go! 강일동에서 여기 역삼동까지 왔습니다. 이만 이천칠백 원 나왔고요. 우버가 지금 공격적으로 해요. 열 건에 만 육천 원 준다고 하거든요. 일단은 오늘 카카오 수락률 올리는 게 일 순위이기 때문에 최대한 카카오 수락을 율을 좀 끌어올리는 전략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여기 지금 강남 전체에 빈택시가 없기 때문에 콜은 많이 뜰 걸로 예상이 돼요. 일단 이만 원을 벌고 강남 본진으로 들어왔습니다. 어디로 갈까나.
카카오티.
네, 상도동 떴죠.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네, 여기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상도동 맞으세요?
착용해주세요. 손님이 설정한 추천 경로.
네, 상도동 가겠습니다. 술에 아주 떡이 취한 손님을 태우고 여기 상도동에 왔네요. 딱 오면서 만 사천 원 결제를 했는데 두 가지를 느꼈어요. 첫째는 뭐냐 하면은 이게 코스가 상도동인데 역삼동에서 왔는데도 팔팔을 안내 안 하고 시내길을 안내하더라고요. 그 말은 좀 간선도로가 밀린다는 거고 야간 코스하고 좀 다르다는 거. 두 번째는 일요일날 좀 엉뚱하게 폰을 보는 일반 운전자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중간에 이렇게 떨어지는 거리들이 굉장히 많아서 운전하는데 좀 힘들다. 상도역 바로 옆이어서 나가보도록 할게요. 현재 삼만 육천칠백 원 했어요.
카카오티.
잡긴 했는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이제 콜을 수신하지 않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목동 가는 건데, 와, 이런 경우는 손님한테 건너오라고 하기가 조금 애매할 것 같아요. 그냥 가, 가시, 그냥 가야 될 것 같아요. 바로 앞에 있긴 한데 전화 한번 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네네.
그, 어, 지금 위치가 보니까 바로 맞은편인데 혹시 건너, 거기 횡단보도 있을까요?
네, 네, 가게를 알려주시면 있을게요. 네, 이약 피부과로 갈게요.
네. 네네, 감사합니다. 이화 피부과는 바로 여기가 이화 피부과니까 건너오시면 바로죠. 그러면은 누이 좋고 매부 좋고, 왜냐면 가는 길이기 때문에. 여러분 딱 봤을 때 어, 이거 되게 비합리적이다 하는 거는 그냥, 음, 손님하고 좀 쇼부를 치는 것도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목동까지 만 삼천팔백 원 나왔고요.
미터기 요금이 입력되었습니다. 세요.
구독자님하고 통화도 좀 해야 되고. 안녕하세요, 이영민입니다. 얼추 지금 차량 일단 고민이신 것 같고, 일단은 르노 그랑클레오스는 좀 비추천을 드려요.
예.
택시는 이런저런 이슈들이 좀 있어가지고.
혹시 산타페 뒤 그거 어떠세요, 사장님 차는요?
아, 저, 좋기는 너무 좋은데 좀 이거는 사실 생계형 차는 아닌 것 같고요. 좀 과해요. 나온 지 한 두 시간 정도 됐고요. 매출은 오만 오백 원, 딱 거짓말 하지 않네요. 총 세 명을 태우고 오만 오백 원입니다. 본격적으로 해서 한번 나가보도록 할게요.
온다 콜.
수락해야죠.
승객 탑승 후 승객 탑승 버튼을 눌러주세요.
온다콜 받았습니다. 카카오가 없을 때는 온다도 적극적으로 좀 받아주도록 할게요. 문래동 가는 거네요. 잘 됐습니다. 어차피 영등포 역쪽으로 좀 나가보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운행해 보도록 할게요. 어, 문래동 가자, let's go. 네, 문래동 도착했습니다. 오천오백 원 자동 결제해 볼게요.
자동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콜 대기를 시작합니다.
근데 웃긴 거는 뭔지 아세요, 여러분? 우버는 단 한 번도 뜨지 않았다라는 거. 지금 며칠, 한 일주일 동안 우버가 아예 안 뜨고 있어요. 이게 맞는 걸까요? 뭐 우버에 무슨, 무슨 문제가 생긴 것 같아요. 우버, 우버한테 찍혔나? 택교분들도 오늘 한 두 시쯤 나와서 어, 손님이 길손님 타시네요.
이제 콜을 수신하지
아이고.
네, 어서오세요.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디로 모실까요?
어, 잠시만요, 기사님.
네, 천천히 말씀하세요.
합정 쪽으로 우선 가주세요. 주, 네.
합정역이요. 네.
제가 우선 주소 다시 말씀.
아까 도림동에서 합정동까지 구천이백 원 나오네요. 현재 육만 오천이백 원. 여긴 또 약간 망원동에 바로 옆에 있는 합정이라서 여기는 반드시 콜이 있는 지역이죠. 홍대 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빗방울이 조금 내리려고 하기 때문에 콜이 없을 수가 없는 곳이죠. 여기는 첫 번째 오는 콜 받겠습니다.
카카오티.
공덕 잡았죠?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이제 콜을 수신하지 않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바로 앞에 있네요. 합정에서 공덕까지 구천사백 원 결제해볼게요. 콜이 있는 지역이라서
사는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콜 받고 나갈 수 있습니다. 요쯤에서 딱 한 인공 딱 와주면 좋, 나와주면 좋은데 아직까지는 저녁에 출발하는 비행기들이 있어서 인공이 나올 법도 하거든요. 이럴 때 좀 가맹이 좋은 건 여기서 네, 퇴근 배차를 걸고 인공을 노릴 수가 있다라는 점. 날씨가 더우니까 확실히 지금 여섯 명 태웠는데 길손님은 한 명밖에 못 태워요. 사람들이 나와서 택시를 잘 안 잡아요. 더워서. 길에 손님 자체가 없어요. 나 같아도 길에서는 택시를 안 잡을 것 같습니다. 한 시간 정도만 더 하고 밥 먹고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일단은 콜을 받기는 했는데 여기 손님이 반대쪽에 있어가지고, 야, 이거 사직동 가는 콜인데 서울역에 지금 손님이 많다라는 얘기, 손님이 조금 여기서 올라와 주면은 짐이 많은지 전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짐이 안 많으면 조금만 걸어오시면 되거든요. 안녕하세요.
네네.
혹시 짐이 많으신가요?
아니요, 지금 별로 없습니다.
아, 뒤쪽으로 조금만 올라와 주실 수 있어요? 네네네, 거기, 예, 조금만 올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우선 올라가겠습니다.
네.
네.
협조적이죠. 보시면은 여러분 여기까지 가서 유턴하면은 너무 비효율적이잖아요. 짐이 많냐고 왜 물어봤냐 하면 지금 서울역에 내리시는 분들은 짐이 많으신 분들이 많아요. 짐이 많으면은 당연히 유턴을 해가지고 하려고 했는데 손님도 목소리의 어떤 이 바이브를 좀 봐야 돼요. 어, 남자분이고 굉장히 좀 협조적이에요. 그러면은 얘기는 끝난 거죠. 좀 굉장히 협조적이고 목소리도 밝고, 그리고 더군다나 지금 서울역에서 사직동이면은 안 팔리는 시간대, 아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손님한테 기분 나쁘지 않게 이렇게 대화할 수 있는 어떤 이런 자세. 이거는 왜 그러냐면 택시를 타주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 젊으신 분들이 많아요. 거의 한 이십 대에서 사십 대까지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알아듣습니다. 저분이시네요. 네, 손을 흔들죠. 네, 여기 광화문 왔는데 시동이 지금 잠깐 껐어요. 손님이 뭘 이거 크게 켜는 바람에 시간이 한 일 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손님이 에어컨인 줄 알고 공기청정기를 가끔 남자분들이 손 대시는 분들이 있어요. 뭐 타가지고 만지는 거는 뭐라고 못할 것 같아요. 네, 만지지 마세요 라는 말을 차마 하기가 좀 그래요. 보통은 만져도 돼요 라고 이제 물어보고 만져는, 만지는데 남자분들은 그냥 덜컥덜컥 만지더라고요. 칠천사백 원이네요.
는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콜을 수신합니다. 온다 콜.
수락해야죠. 어, 종로는 이 시간에 오늘 일요일이라서 온다가 있을 시간이고요. 온다도 이티에이 배차를 많이 하네요. 우버는 뭐가 안 울려요. 지금 우버는 뭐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내일 한번 우버 고객센터에 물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요거까지 딱 하면 시간당 삼만 원이 딱 맞을 것 같아요. 단거리여도 연결되거나 막히지 않는 구간에서 계속 타주면은 너무 좋습니다. 오지 말았어야 될.
자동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콜이었는데 아마도 절대 오지 말았어야 되는 곳인데 영수증이 다 됐어요. 영수증 좀 팔고. 그만큼 제가 일을 열심히 했다는 증거이기도 해요. 이게 항상 헷갈려요. 이게 이쪽인지 저쪽인지. 이게 차가 네 크니까 이런 골목은 확실히 되게 힘들어요.
카카오티.
평창동에서 주성동 받았습니다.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가야죠.
승객
그런 건 가야 돼요. 여기서 경복궁 나가는 시간에 평창동에서 태워가면 되죠. 여기 평창동이나 부암동은 부촌이기도 하면서 택시가 늘 없는 지역이에요. 이럴 때는 좀 기다리시면 확실히 조금 콜은 좀 있습니다.
추가로 입력해주세요.
이분이 여기 용산에 왔는데 내비를 잘못 찍으셔가지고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콜을 수신합니다.
강변북로 한가운데다 주소를 찍은 거예요. 족구장에 오시는 분인데
카카오티,
그래가지고 이거는 거절했습니다. 네.
카카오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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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카오티,
어, 리스트로 봐야 될 것 같아요. 리스트, 리스트죠? 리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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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스트입니다.
카카오티.
리스트를 봐야 되고요. 여러분 길손님을 태우거나 콜이 지금 리스트로 바뀌었죠? 아마도 비가 와서 이거는 리스트로 바뀐 것 같고요. 다음 콜. 네. 노량진 잡겠습니다. 네, 팔천 원 나왔고요. 일단 콜을 좀 끌게요. 현재 십이만 원 했고요. 밥을 좀 먹고 하겠습니다. 일 부 마무리합니다. 식사 타임 이렇게 이택교에 썼습니다. 네, 이영민입니다. 그 제가 전화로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문자로 보내드린 요 프로세스로 하실 거고요. 계약하실 때 지금 걱정하시는 게 많은 걸 이제 두 가지를 제가 써드리는데, 하나는 특약사항에 인가 이후에도 문제가 생기면 백 퍼센트 책임지겠다는 거를 써드리고, 구청에다가 접수하고 백 퍼센트 접수됐다는 접수증을 받으면 돈을 줄 거예요.
예, 예. 그쵸. 네.
믿고 거래하셔도 돼요. 식사를 마무리했고요. 이제 이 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일곱 시 반이에요. 아까 콜이 신나게 뜨더니 어느 순간 콜이 안 뜨고 있네요. 서울대 입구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정답은 없는 거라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 고개를 왜 넘어왔을까요 오늘? 야, 그 좋은 용산을 놔두고 왜 여기를 왔을까요? 이 동네에 택시 탈 사람 없는 것 같은데 일요일날. 어? <laughs> <laughs> 아, 바보 같아. 투어 한 바퀴 했네요. 정말 여기 이 동네 왜 투어하고 있냐고. 투어할 동네가 아닌데. 역시 중간에 밥을 먹으면 흐름이 끊겨버려요. 이건 제가 택시하면서 무수히 경험한 건데, 중간에 간단하게 요기할 만한 거 하고 해야지 뭔가 흐름이 확 끊겨버린다는 게 이게 이런 얘기입니다. 이건 아마도 택시를 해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이십 분 쌈 싸 먹었습니다. 동작구가 콜이 없을 때 눈치를 채고 용산구로 런을 했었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됐어요. 왜냐면 여기는 동네 택시들이 많기 때문에. 이촌동에 콜이 많네요, 이 시간에. 확실히 잘 사는 동네로 와야 됩니다, 여러분.
카카오티.
이런 거 삥 타줘야죠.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홍대 입구 가는 아주아주 삥입니다. 타보도록 할게요. 다행히 대로에 있네요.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콜을 수신합니다.
아니, 진작에 넘어오지 뭐 좋은 일이 있다고 거기 관악구를 한 바퀴 왜 돌았을까요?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다음 드라이브 하는 방법도 가지가지입니다. 네.
카카오티.
다시 노량진 안 가죠. 이렇게 거꾸로는 안 갑니다. 미안해요. 방금 노량진에 있다 왔기 때문에 신당동 가야죠.
카카오티.
이런 거 좀 삥 타줘야 됩니다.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아홉 시에 무난히 한 십오 정도 할 것 같고요. 오늘 보시면 지금 열두 명 태웠잖아요. 거의 콜입니다. 길에 손님이 없어요.
카카오티.
삼양동 안 가죠. 네, 안 갑니다. 미안해요. 가맹이었으면은 삼양동으로 끌려 들어갔다고 봐야죠. 그 대신 한 세네 건 하면은 또 보상콜을 주니까 그런 점에서 가맹이 유리하기도 해요. 어차피 요즘 콜이 너무 일반화되어 있어서 주는 콜 탈 것 같으면 가맹이 낫겠다라는 생각도 해요. 왜냐면 돈을 또 벌어야 되니까 무작정 돈을 안 벌 순 없잖아요. 아홉 시까지 부지런히 십오만 원을 향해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종로 삼가를 왔고요.
콜을 수신합니다.
여기 뭐 일요일날, 오, 일요일날 포차를 안 하나봐요. 지금 뭐 삥콜 위주로 태워야죠. 있으면 바로바로 잡고 나가야 돼요. 비가맹은 가기 싫은 곳은 안 가도 돼요. 그러려고 가맹 안 하는 거라서. 근데 이제 어떤 카카오의 배차 알고리즘을 좀 보면 가기 싫은 걸 해줘야지 돈이 되는 걸 또 주긴 합니다. 굳은 거를 좀 해야지 돈이 되는 걸 또 줘요. 인생사랑 똑같은 거죠. 하고 싶은 것만 하고 살 수 없잖아요. 하기 싫은 걸 해야지, 축적을 해야지 소비가 된다. 약간 똥콜을 타는 게 축적하는 그런 느낌이에요. 오늘 좀 수락률을 올리려고 나왔는데 별로 그렇게 딱히 올라온 것 같지는 않아요. 지금 이게 막 없어지는 콜들이 많이 안 보여야 되는데 하루 해가지고는 수락률이 올라가지가 않아요. 중형 오고 나서 여기 종로상가는 이 오기는 처음 오는 것 같아요. 네, 모범 때는 여기 어, 오남, 오남, 오남리 잡았습니다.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이런 거 무조건 가야죠. 남양주 오남 다녀오겠습니다. 지금 왜냐면 손님이 없을 시간이기 때문에 시외 나가야 돼요. 다녀올게요. 진접 도착했어요. 아홉 시 이십 분에 누적 매출 십팔만 원. 이게 평일날 제가 하고 싶었던 퍼포먼스인데 아홉 시 무렵에 한 이십만 원 가까이 올라오는 거. 사실 일요일이니까 가능한 거고요. 중곡동 왔습니다. 만 사천백 원 결제를 하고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이십만 원 했네요. 열 시에 딱 이십만 원. 서른 개 할 수 있으려나? 여기는 조금만 나가면 군자역이라서 군자역 쪽으로 가면서 콜 좀 보겠습니다. 제가 중랑구랑 잘 맞아요. 화성, 오산 이런 거, 부천, 인천 이런 거, 인천공항도 좋고. 초장거리 한번 쫙 가면 지금 스무스하게 서른 개 가겠죠. 오늘 어차피 서른 개 목표로 나왔는데 삼분의 이 목표 달성입니다. 저 손님인가? 손님인가? 손님이네요. 손님 태울게요. 손님 타십니다. 안녕하세요.
시작합니다.
이동 왔고요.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딱 좌회전 하자마자 콜을
이제 콜을 수신하지 않습니다.
딱 받아버렸죠. 빈콜입니다. 지금 현재 이십만 오천 원. 계속 빈콜 타줘야 됩니다. 완전 빈콜 오천팔백 원짜리 하나 타고 여기는 다시 장안동입니다. 이번 아, 아예 오늘 한 번도 안 울려요. 이게 말이 되는 건가? 주변에 빈차들을 좀 봐주는 거예요. 빈차들이 좀 있으면은 빈콜이라도 잡는 거고, 빈차들이 없으면은 그냥 그런갑다 하는데, 여기서는 답십리 쪽으로 빼는 것보다는 군자 쪽으로 해서 건대로 빼는 게 맞겠죠. 일요일이라서 여기서 신설동 쪽으로 올라가 봤자 효율이 떨어집니다. 그런다고 한양대를 갈 것도 아니고 군자교, 건대, 청담 이렇게 보는 게 맞겠죠. 성수까지 예상을 좀 하면서 갑니다. 지금 비가 오고 있고 어... 일요일이잖아요. 들어갈 사람은 다 들어갔다고 보고, 이제는 거점 위주 홍대나 종로나 역발이라고 하는 수서역, 수서역 막차 시간표 우리 이택교의 심심님이 올려준 거 있거든요. 그런 거 좀 참고하시고, 고속터미널, 고터, 서울역, 동서울, 남부터미널, 김포공항, 인천공항 다 염두에 두면서 거점 영업을 이제 할 시간이 됐어요. 그리고 이제 슈퍼할증으로 곧 들어오는 시간이기 때문에 장거리 뛰면 바로바로 잡아주고, 일요일이 확실히 가성비가 좋죠. 택시들도 없고 중간에 뻘짓 한 시간 했는데도 매출이 확 올라왔어요. 거기서 관악구 도는 뻘짓만 안 했어도 지금 한 스물세 개, 네 개까지 왔을 텐데 그 한 땀 한 땀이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비가맹들은 한 땀 한 땀이 정말 중요하다. 차머리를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그날 매출이 확 차이가 날 수 있다는 거. 이제 비가 올 때는 여러분 뒤쪽 열선을 좀 켜요. 저 같은 경우는. 왜냐하면 사이드 열선하고 뒤쪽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군자역에서 이 천호, 천호동 쪽으로 보고 있을 때는 예를 들어서 가평이라든가 남양주라든가 이런 좀 장거리들 많이 떴거든요. 콜에 좀 신경을 쓰면서 갑니다. 일요일 같은 경우는 올수락을 물론 하긴 하는데 어느 정도는 제가 중간에 종로에서 삼양동도 안 들어가고 좀 제끼라웃 하는 콜들이 있었잖아요. 그런 콜들은 좀 제끼라웃 해주면서 근무를 해주는 거죠. 그리고 리스트가 뜰 때는 갑자기 확확 올라올 때가 있어요. 그때는 바로 리스트로 돌려주고 힌트를 줍니다. 멀리서 온다나 뜬다는지 우버가 뜬다는지 하는데 아, 택시 끼워주겠습니다.
저 법인 택시도 잘 끼워줘요. 개인 택시도 잘 끼워주고 다 잘 끼워줘요. 와일드하게 운전하면 나만 손해야. 와일드하게 안 해도 시간당 삼만 원 찍잖아요. 막 빨리 간다고 매출이 막 늘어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거는 꼭 알고 계셔야 돼요. 여기 세종대 쪽은 그냥 그래요. 교통방 한번 봐, 가볼까요? 합정 미리 배차, 청담 미리 배차, 명동, 강남 리스트, 상암동 오늘 손흥민 나오는 경기 지금 난리 났고요. 일단은 서쪽으로 빼서 일 차 강남 타겟팅하고 이 건대에서 길손 태울게요.
이제 콜을 수신하지 않습니다.
위로 올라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저 자양동 국민은행 좀 부탁드릴게요.
자양국민은행. 네, 자양동 삥콜 타고 왔어요. 이십이만 원입니다, 현재 스코어. 아, 술 냄새. 환기. 제가 요즘에 술을 거의 안 먹으니까 이제 알겠어요. 알코올이 얼마나 좋지 않다라는 거. 봉은사 들어갑니다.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삼성동으로 들어가게 됐어요. 잘 됐죠? 어차피 강남 들어가야 되는데 봉은사로 들어가면 리스트가 될 수 있겠네요. 자양동에서 봉은사 삼성동 왔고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 요금.
압구정 로데오 쪽으로 가야죠. 일단 압로로 가고 있는데 보통은 좀 좋으면 여기 청담사거리에서부터 콜이 뜨거든요. 그렇게 좋은 건 아닌 거야. 학동사거리까지 올라가야 돼요. 장거리 한 제대로 두 개만 타면은 서른 개 가죠. 근데 문제는 이제 곧 끝이에요. 열두 시, 열두 시 반에 끝이라 벌써 열아홉 명이나 태웠어요. 열두 시에 인천 예약이 하나가 들어와서 일단 인천 가는 매출 한 사, 오만 원은 확보한 것 같고요. 그래서 조금만 더 열심히 하면 서른 개는 그냥 넘겠네요. 야, 여기 앞으로가 빈차 맞고 콜이 없네요. 말도 안 되네. 교통방에 알려줘야죠. 교통방은 상생하는 곳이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정보만 받으려고 있는데 그걸 나쁘다고 할 수는 없어요. 그래도 약간 사람이 염치라는 게 있어서 정보를 한 번은 줘야 되는데 절대 안 주고 받기만 하는 사람들이 있죠. 뭐 어떡하겠습니까? 뭐 주는 사람만 줘요. 전 주겠습니다. 압구정 로데오 빈차 많고 콜 없네요. 빨리 강북으로 넘어가야죠. 아까 강남 분명 리스트라고 했는데 어, 도대체 어디가 리스트라는 거야? 신논현? 지금은 좀 열한 시 정도기 때문에 이렇게 좀 버스 정류장도 은근슬쩍 스캔해주면 좋아요. 버스를 타려다가 단거리도 택시를 탈 수가 있거든요. 지금 어차피 태우면 육천칠백 원이기 때문에 일단 태우고 봐야죠. 어디 갈지는 이 차적인 문제. 여러분 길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되는 게 저기 이태원 쪽으로 한남오거리 쪽으로 올라가는 방법이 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여기가 별로인 게 파악이 됐잖아요. 그러면 성수대교에서 팔팔로 치고 들어가는 방법이 있죠. 굳이 여기서 한남대교 가서 좌회전해서 한남대교를 넘어갈 필요가 없는 거예요. 압구정 로데오도 별론데 신사라고 좋을 리가 있을까요? 아니죠. 어떤 사람은 뭐라 그러더라? 뭐 빈차로는 다리 넘어가면 자존심이 상한다 어쩌고 막 그런 얘기들도 하는데, 아니 뭐가 자존심이 상해. 빨리빨리 트랜지션 이동해야지. 빈차로 한강다리 넘어가는 게 어때서? 쓸데없는 자존심이죠. 저, 저런 차들은 정보가 없어서 다 몰라서 저러는 거예요. 네, 당연히 나 같아도 이런 정보가, 교통방에 정보가 없으면 당연히 성수대교 넘어서 아마 저기 노원이나 저쪽에서 치고 온 차들일 거예요. 그래서 그만큼 교통정보방이 되게 중요해요, 여러분. 이 정보가 없으면 허탕치기가 쉬워요. 가령 어? 건대 한번 가볼까? 갔더니 빈차가 너무 많은 거야. 그래서 교통방에 있으신 분들도 제 유튜브 좀 보시면 너무 정보 받지만 마시고요. 한 번쯤 신호대기 때 정보 좀 주세요. 교통정보방에 있으면서 어떻게 정보를 한 번도 안 줄 수가 있는 의아합니다. 여러분이 활발하게 참여해 주신 만큼 얻어가실 거예요. 물론 제가 이렇게 부탁을 드려도 안 하는 분은 절대 안 하더라고요. 제가 뭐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에요. 정보만 받겠다라고 하시면 어쩔 수 없어요. 이제는 비가맹은 더더욱 외곽 나가는 거를 콜이 없다고 생각하고 가야 돼요. 거기서 만약에 내가 돌아오는 톨비랑 기름값까지 생각한다고 하면은 사실 한 오천 원 정도 손해거든요. 그런 것까지 따질 것 같으면 가지 말아야 되고. 잠원동 가야죠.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노가리 골목에서 잠원동 잡았습니다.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지금 현재 이십사만 좀 넘게 했는데 시간에 인천 들어갔다가 빈차로 나오는 게 손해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손님 기다리는 시간 거의 지금 한 시간이면 들어오면 끝나 있단 말이에요. 차라리 시내에서 버는 게 훨씬 수가 있는데 아, 예약이 별로 그렇게 썩 좋지 않다고 생각되는 경우들이 많아요. 여기는 인천 부평이고요. 손님이 중간에 저를 한 시간 가까이 기다리게 해서 요금은 이십구만 사천 원. 네, 조원동 여기 구로 디지털 단지역 바로 옆이네요. 도착했습니다. 삼만 이천육백 원 나왔어요. 네, 시청자 여러분, 오늘 러닝타임은 열한 시간 반이었고요. 중간에 손님 때문에 대기한 시간 한 시간, 그리고 밥 먹는 시간 한 시간 빼면은 실근무 시간은 아홉 시간 반. 오늘 매출은 삼십이만 육천 원. 소비까지 하면 대략 한 삼십삼만 원 정도 한 것 같아요. 간만에 풀타임 삼십만 원 넘겼습니다. 목표 달성은 한 것 같고요. 오늘 일요일이었고 차도 안 막히고 나온 택시들도 적고, 쉽게 말해서 경쟁자도 좀 적었고요. 그리고 단거리를 타더라도 계속 연결이 됐다. 중간에 관악구 들어가서 좀 헤맸던 거가 좀 잘못됐고, 어, 여러가지 뭐 잘된 것과 잘못된 것이 있는데 적절하게 따당도 좀 섞어주면서 근무는 무난하게 잘 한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일요일은 가족과 함께이긴 하나 서울차들 같은 경우는 편하게 벌 수 있는 날이 일요일이기도 해요. 비교적으로 막힘도 덜하고 콜도 많고 수락률도 올리기 아주 좋은 날이 일요일입니다. 여러분들도 수입을 생각하신다면 일요일날 일을 하고 나머지 요일에 쉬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이택교분들도 너무 잘했어요. 보시면은 우리 강종계 사장님 여덟 시간 이십육만 원 인증하셨고, 이분은 사 점 오 시간에 이십만 원. 이택교 방에서는 이런 얘기들을 수시로 합니다. 얼추 저랑 비슷하게 출발하셨던 분들도 저 이상 하신 분들도 계시고요. 벤티분 같은 경우도 이 점 사 배 피크 받고 수원 가는 거. 이은총 사장님 같은 경우는 열두 시 출근해서 자정 되기 전에 마무리했는데 삼십만 원으로 마감하셨고요. 다들 기본 베이스가 서른 개예요. 네, 오늘 이렇게 일요일 풀타임 근무 해봤는데 여러분 어떠셨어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더 좋은 꿀팁 여러분들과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음, 앞으로도 여러분 이택교 오시면 좋은 노하우 많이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기는 이영민의 개인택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택교 네이버 카페 닉네임 클래식으로 활동하고 있는 이은총입니다. 저는 삼 기와 팔 기 무려 두 번 수강했을 만큼 아주 만족스러운 나날들을 보내고 있는데요. 이택교에서 특히 택신과의 동행 컨텐츠와 이영민 대표님과 여러 택시 선배님들 덕분에 요즘은 자신있게 저도 <laughs> 초보티를 살짝 벗어나서 영업을 계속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택시 입문 또는 초보자분들 이택교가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망설이시지 말고 도전하세요. 화이팅!